안녕하세요, ToonToy TV입니다. 광군절과 블랙프라이데이, 뭐 국내도 이제 예, 행사를 십일월 달에 워낙 많이, 많이 해서 일일일일에 맞춰서 많이 하잖아요. 그때 저도 이제 벌써 이제 한 달 전이네요. 예, 한 달 전에 구매한 것들이 몇 주 전에 왔었는데, 아, 그동안 바빠서, 예, 개봉도 못했어요. 그리고 하나씩, 예, 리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리뷰할 모델은, 예, 이제 트럭이에요. 트럭 모델인데 이거는 이제 완전 고성능 알씨카는 아니고 그냥 완구에 가까운 차인데, 어, 어, 이거 되게 재밌다 차? 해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검색을 했더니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주문했었고요. 가격이 우선 되게 저렴했어요. 가격이 뭐 삼만, 삼만 원 후반대였나? 예. 그렇게 이제 비싸지 않을 때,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세일 기간이 아니라 그 전에 샀다. 훨씬 전에 그냥 산 모델이고요. 한번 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많이 이제 찌그러져서 왔고요. 어, 이거는 뭐 완구형이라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옛날 우리 진짜 봉고 용달차랑 똑같아서 저도, 예. 어, 자, 볼까요? 지금 저도 처음 뜯는 거라. 짜잔. 오, 어, 뭐 이렇게 딱 완제품으로 들어있네? 어, 괜찮은데요? <laughs> 자, 요거는 뭐 이제 워낙 찌그러지기도 했고, 박스는, 예, 버리는 거로. 어, 생각보다, 어, 완전히 그냥 딱 완제품이구나. 너무 괜찮은데? 아, 이게 또 복고 바람이 또 이니까 딴 건 모르겠는데 알리에서 저가형 알씨 제품 완구는 정말 싸고 좋은 것 같아요. 워낙 뭐 제조 공장이 거기 다 있으니까. 자, 제품은 딱 요렇게 완제품으로 완성 형태로 들어있고요. 뭐 너무 간단하다. 와, 제가 이런 거 막 되면 막 클립 뒤에 묶여있고 쇠사슬 묶여있어서 그런 거 너무 귀찮은데 이거 그냥 쏙 빠지네요. 원래 진짜 예, 그냥 진짜 그냥 깔끔하게 포장했고, 어, 용달차, 오, 플라스틱인데, 예, 색깔을 꽤 깔끔하게 도색을 해서 괜찮고요. 하부는 보니까 조금 약해요. 지금 여기에 이제 뭐 아무래도 완구에 가깝다 보니까 하, 하체는 상당히 좀 디테일은 꽤 살렸는데, 오, 이거 판, 판 스프링 진짜 밑에도 실제 차량의 구조를 잘 만들었는데 표현, 표현은 되게 잘했네요. 뭐 좀 약해서 그렇지. 오, 이거 좀 자세히 좀 리뷰하고, 또 조종기, 아유, 괜찮네요. 딱 그냥 한 방에 들어있어서. 자, 그러면 차랑 조종기랑, 조종기는 뭐 완구형이니까 뭐 워낙 되게 간단하고요. 자, 정식 명칭은 Classic, Classic Radio Control Model Car, 예, 클래식 카라고, 예. WPL 알씨. 가로가 삼십사 센티미터, 예, 삼십 센티미터 좀 넘어요. 그리고 예, 십육, 여기가 십육, 한 십칠 센티미터 요 정도 됩니다. 바퀴가 어, 이륜이고요. 지금 보면 예, 뒷바퀴만 돌죠. 이제 모터가 이쪽에 있는데 여기로 후륜으로 보내서 예, 차가 돌아가게끔 했어요. 작은 차고 가벼우니까 쇼크는 없고, 예, 스프링으로 예, 간단하게 했어요. 완구형이니까. 근데 이런 건 재현을 상당히 잘했네요. 진짜 실제 차가 여기 뒤에 판스프링이라고 그거를 그대로 재현했고, 야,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 <laughs> 자, 비닐에는 어, WPL 여기 무슨 어, 나름 꽤 정성을 다했다. 패킹도 이렇게 놓고 충전기 하나 있고, 아, 여기 끼는 거 뒤에 창문 쪽 끼라고 만든 요건 부분도 있고요. 여기 뜯어야겠는데? 아, 여기 옆에서 달 것도 있네요. 백미러나 이런 건 부러지니까 여기 부품이 있고요. 스티커, 번호판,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이거 충전해서 요거 전지도 빼서 넣어봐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어 가격 대비 성능은 어, 아주 좋다. 네. 특히 뭐 이제 이 용달차는 모델로 나온 게 흔치는 않잖아요. 요즘에 복고풍 레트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충전을 하고 전지를 켜고 와서 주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볼게요. 자, 조종기에 전지가 에이에이 전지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 껴 넣는데요. 이 안에 예, 작은 부속품에 이렇게 작은 드라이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로 예, 여기 나사 하나 풀어줘서 예, 스크류 풀어줘서 전지를 넣으면 됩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 그리고 아, <laughs> 저 이거 충전하는데 한참 찾았어요. 아니, 설명서에 저, 리튬 전지가 있다는데 앞만 봐도 없는 거예요. 아니, 구동계통이 여기에 있어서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들어갈 데가 없는데 도대체 전지가 어디 있나 해가지고 한참 찾다가 여기 전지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 타이어 있는 이 뒷면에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딱 열면 이 안에 충전지가 들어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이 영상 보시면 그게 좀 도움이 되겠네요. 전지가 요 밑에 있다는 거. 그래서 바로 충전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에 꽂을 수 있는 충전지가 있어서 처음에는 예, 완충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잠깐 충전을 했고, 자, 뭐 전지도 넣었으니까 한번 간단히 켜볼게요. 짠! 오, 오, 바로 이렇게 또 불도 들어오고요. 아, 아, 라이트는 전면만 있구나. 아, 요건 좀 아쉽네. 후면 후미등까지 있었으면 아주, 요건 후미등 뭐 간단히 연결해서 달 수 있겠는데, 여기 사실 전선 넣을 수 있는 것도 엘이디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나중에 한번 후미등 한번, 예, 개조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깔끔하네요. 예. 오, 예, 잘 돌아가고요. 자, 오, 오. 생각보다 힘이 있어. 오, 야, 이거 참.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 오, 괜찮은데? 아, 책상이라 너무 좁아서. 어, 생각보다 조정이 잘 되는데요? 바닥에 거실에 놓고는 할만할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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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연습 같은 거 하면 재밌겠다. 괜찮은데요? 네. 차량 바닥에 놓고 한번 해봐야겠는데? 잠깐만. 요거 좀 치워. 아, 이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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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요거를 우리 이쪽으로 돌려서
고고싱!
아, 우리 용달차가. 오, 생각보다 빠른데? 미니 서킷을 하나 만들까? <laughs> 지금 이제 저, 제가 여기서 지금 촬영을 한 거고요. 아, 이쪽에는 뭐 이제 장식장들하고 소파가 있고, 여긴 또 이렇게 또 마트가 있고. 오, 이거 지금, 오, 뭐 드리프트도 되는데? 오, 어우, 용달차가. 야, 이거 가지고 놀기 좋다. <laughs> 야, 이거 사만 원이 안 했는데, 삼만 원 후반대였는데. 아, 이거 우리나라 마트에서 갖고 와서 딱 사만 원에 팔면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주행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보통 그런 거는 이제 조종기가 알씨카 좌우 요 조종이 괜찮아서 버튼식보다는 예, 훨씬 주행하는 재미라고 그럴까? 좋네요. 예. 전면에 불도 들어오고. 아, 주행, 주행감으로. 오, 저도 뭐 이거는 이제 더블유피엘사라고 해서 예, 처음 사봤는데 예, 스케일감은 아주 훌륭하다. 그리고 주행 성능도 예, 그냥 뭐 사만 원 정도라고 할게요. 사만 원짜리 알씨카로는 아, 훌륭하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종기에 전지, 에이에이 전지 두 개만 끼면 예, 그냥 뭐 풀세트여서 충전지도 있고, 예, 가지고 놀거나 뭐 인테리어용으로도 예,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다 지금 부착을 안 했거든요. 여기 백미러도 있고요. 뭐 번호판도 붙이는 스티커들이 다 있어요. 그거 딱 해가지고 어, 스티커까지 다 붙인 다음에 요거 탁 턴, turnaround 돌려서 한번 방바닥 거실에서 굴리기. 나름 방바닥에선 드리프트도 돼요. 샤! 잠깐, 자, 뒷바퀴가 약간 밀리면서, 야, 주차 연습 같은 거 하면서 놀면 재밌겠는데. 사만 원대 차고요. 그래서 왜 안 보여? <laughs> 꽤 난이도가 있는데? 오, 왔습니다. 다시 찍자. 이상 ToonToy 티비였습니다. 또 봐요. 아직 ToonToy TV 살아있습니다. <laughs> 구독 취소 말아주시고요. 자주 뵐게요. 자주 영상 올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